파파동화.
동글동글 도넛과 무시무시한 용. 글 아담 앤 샬롯 길리안. 그림 리 와일디시. 옮김 최소영. 출판사 VISANG. 조지는 늘 멋진 영웅이 되고 싶었어요. 옛날 이야기에 나오는 용감한 영웅들처럼요. 그래서 아주 특별한 계획을 세웠어요. 자신이 얼마나 강하고 용감한지 무시무시한 용과 직접 맞서 싸우며 증명해 보일 거예요. 조지는 과거와 미래를 오갈 수 있는 타임머신을 만들었어요. 여행 가방은 영웅들이 좋아했을 만한 것들로 꾸렸어요. 케이크, 파이, 빵, 주스, 그리고 최고의 간식 도넛도 빼놓을 수 없었지요. 조지는 타임머신에 올라탄 다음 아주 아주 먼 과거로 시간 단추를 드르륵 돌렸어요. 곧바로 슝 아주 빠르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갔어요. 조금 지나자 타임머신의 속도가 점점 느려졌어요. 타임머신이 멈추자 조지는 슬며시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어요. 과연 조지가 시간여행에 성공했을까요? 그런데 풀숲 뒤에 무언가가 숨어있는 것이 보였어요. 왁! 짓궂은 공주가 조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나, 나, 난 용을 찾고 있어. 조지가 놀란 숨을 몰아쉬며 말했어요. 그렇다면 이 지도를 가져가렴. 하지만 조심해. 이곳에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숨어 있거든. 까딱 잘못하면 잡아먹힐지도 몰라. 공주가 조지에게 지도를 주면서 말했지요. 조지는 감사의 뜻으로 공주에게 케이크를 주었어요. 그러고는 빨간 킥보드를 타고 쌩 가버렸죠. 혼자 남겨진 공주는 조금 쓸쓸해 보였어요. 좋아, 나도 모험을 떠나야겠어. 조지가 쌩쌩 달리고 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두운 그늘 아래 무언가 웅크리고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무시무시한 용이 발톱을 날카롭게 갈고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마녀 할머니가 뜨개질을 하는 중이었어요. 흐흐, 어서 오거라. 마침 배가 고팠는데 네가 오는구나. 마녀 할머니가 기분 나쁘게 웃으며 말했어요. 마, 마녀 할머니, 저 말고 이 과일 파이를 드세요. 저는 용을 찾으러 다니고 있거든요.
용과 맞서 싸워볼 생각이에요. 조지가 마른 침을 꼴깍 삼키며 말했어요. 끼야! 마녀 할머니가 벌벌 떨면서 비명을 질렀어요. 용은 정말 끔찍하게 무서운 괴물이야. 불을 뿜어서 널 통째로 구워버릴 거야. 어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아. 괜찮아요. 전 무섭지 않아요. 조지는 계속해서 쌩쌩 달렸어요. 그러다 하얀 연기가 뭉게뭉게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보았어요. 불 뿜는 용이 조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무섭게 생긴 거인이 빵을 굽고 있는 중이었어요.
오, 너 참 맛있게 생겼구나. 오늘 저녁 반찬으로 너를 먹어야겠다.
거인이 조지를 한 손으로 가볍게 들어올리며 말했어요. 안 돼요. 저, 저 대신 이 달콤한 빵을 드세요. 저는 용을 찾으러 가던 중이에요. 용과 힘을 겨뤄볼 생각이라고요. 조지가 다급하게 소리쳤어요.
으아!
거인이 깜짝 놀라 소리 질렀어요.
용이 얼마나 사납고 무서운지 모르는구나. 발톱은 날카롭고 이빨은 삐죽삐죽해. 용은 정말 무시무시하다고.
거인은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 버렸어요. 계속 길을 가던 조지는 점점 걱정이 됐어요. 하지만 다시 돌아가기에는 너무 늦은 거겠죠? 갑자기 땅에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워지더니 머리 위에 나뭇가지들이 삐걱댔어요. 조지는 그 자리에 우뚝 멈춰섰어요. 무시무시한 용이 조지를 공격하려는 걸까요? 조지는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꼬마 용이 눈을 가늘게 뜨고 조지를 노려봤어요. 그러고는 조지를 향해 불꽃 기둥을 내뿜었어요. 조지는 얼른 가방에 손을 넣어 주스를 찾아냈지요. 그러고는 주르륵 주스를 쏟아 불을 껐어요. 그 다음 도넛을 꺼내서 휙 하늘 높이 던졌어요. 용이 고개를 들어 도넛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껑충 뛰어올랐는데 도넛이 그만 푹 코에 박혀버렸네요. 꼬마 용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웃지 말아줘. 나 늘 외로워. 친구가 없거든. 나는 그냥 놀고 싶을 뿐인데 아무도 그렇게 보지 않아.
그때 갑자기 공주가 폴짝 튀어나왔어요. 저런, 가여워라. 공주는 꼬마 용을 안아주었어요. 마침 함께 놀 친구가 필요했는데 나랑 놀지 않을래? 내가 잘 보살펴줄게. 공주의 이야기를 들은 꼬마 용은 몹시 기뻐서 고개를 세차게 끄덕였지요. 조지와 공주, 꼬마 용은 해가 뉘엿뉘엿 질 때까지 다 함께 맛있는 도넛을 먹으며 잔치를 벌였어요.
꼬마 용은 작은 불기둥을 내품었고 조지와 공주는 용감하게 묘기를 보여주었지요. 그렇게 세 친구는 밤새도록 즐겁게 놀았답니다. 끝!